안녕하세요. 저는 동아대 경찰소방학과 교수 라광현입니다. 저는 경찰 혁신 및 자치경찰과 관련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동아대 경찰소방학과는 2021년도에 신설되는 학과로서 경찰학 및 소방학 분야 모두 동남권 및 전국에서 가장 우수한 학과로 육성하기 위해 대학 차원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동아대 경찰소방학과는 이제 신설되었지만 이미 경찰과 소방 분야로 수많은 동아대 동문들이 진출해 있다는 것은 우리 학과의 큰 자산입니다. 일례로 경찰 및 소방 분야에는 제1대 경찰청장 김원한 동문, 부산 지역에서 2년 만에 배출된 경무관인 김영일 동문, 경기도 소방재난본부장 및 대한소방공제회 이사장 등을 역임한 변상호 동문 등 수많은 동문이 진출하여 있습니다. 또한 2011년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동아대는 전국에서 6번째로 총경을 많이 배출한 대학이라는 점에서 동아대 경찰소방학과는 신설학과임에도 경찰 및 소방 분야를 선도할 충분한 역량과 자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찰소방학과의 교과과정은 경찰행정특채 및 소방 관련 학과 특채 기준을 충족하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1, 2학년도에는 진로 탐색을 위해 양 전공의 개론 과목들을 공통으로 수강하며 희망 분야의 전공 기초 과목들을 수강합니다. 3, 4학년의 경우 경찰 및 유관 분야 지망 학생들은 경찰, 범죄, 형사사법 관련 과목 및 소방 관련 과목 중 화재조사, 구조론 등의 과목을 수강할 수 있으며, 소방 및 유관 분야 지망 학생들은 소방, 재난, 방재 관련 과목 및 경찰 관련 과목 중 소방 간부 후보생 시험 과목인 형사소송법, 헌법과 더불어 민간경비론 등의 과목을 수강할 수 있습니다. 경찰소방학과는 올바른 공직관을 갖춰 도전하는 인재, 따뜻한 가슴으로 소통하는 인재, 불확실한 위협으로부터 공공안전을 지키는 창의적인 인재 양성을 통해 공공안전 분야의 전문가를 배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취업처로는 경찰 및 소방뿐만 아니라 국정원, 검찰 사무직, 방재안전직, 교통, 항만, 공항 관련 공기업 등 학생들이 공공안전 분야에 다양한 진로로 진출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경비지도사 등 소방 및 경찰 분야의 관련 자격증 및 유도단증 등을 취득하여 가산점을 준비하고 민간 취업을 위해 활용할 수 있도록 비교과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공공안전 인력의 사회적 수요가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공공안전 분야 인력의 전문성이 강조되지 않았으나 최근에는 분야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과 역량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를 담당할 경찰 소방학에 대한 수요와 인기가 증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영웅들을 배출하는 학과.